퍼플독 와인 도슨트. 오늘 만나볼 와인은 남아공 스텔렌보스 와인인 노블 힐 까베르네 소비뇽입니다. 노블 힐 까베르네 소비뇽은 강함과 부드러움이 함께 느껴지는 레드 와인인 퍼플독 레드 원과 레드 투 스타일의 중간에 해당하는 레드 원 투 스타일입니다. 알코올 도수가 높아 바디감이 약간 무겁고 신맛인 산미와 떫은 맛인 타닌이 중간 이상으로 느껴지는데요. 당도는 에이비로 강한 쓴맛과 적당한 쓴맛의 중간 정도입니다. 이 와인은 섭씨 십칠 도에서 십구 도 사이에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decanting이 필수적이진 않지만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을 원하시는 분은 시음 삼십 분 전쯤 미리 마개를 열어두시면 좀 더 부드럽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 와인은 까베르네 소비뇽을 베이스로 까베르네 프랑과 뿌띠 베르도가 소량 블렌딩된 와인입니다. 묵직한 바디감과 밸런스, 그리고 흙, 허브, 초콜릿 등의 복합적인 풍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마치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부티크 와인들이 생각날 정도로 매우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을 주는 까베르네 소비뇽 와인입니다. Tasting note를 보면 묵직한 구조감과 혀를 조여주는 풍부한 타닌, 여운을 주는 피니시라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묵직한 구조감과 풍부한 타닌이 특징이라 바베큐, 피자 등 기름기가 많은 음식과 함께 하시길 추천드리는데요. 매콤한 한식이나 토마토 파스타와도 잘 어울립니다. 퍼플독은 취향 맞춤 와인 구독 서비스입니다. 피드백에 참여하셔서 고객님의 취향을 알려주세요.
당신의 소울 와인을 찾아 집까지 보내드립니다. 퍼플독.